안녕하세요. 무사고 중고차만 판매하는 수원의 우리들 모터스 대표 조수인입니다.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요, 대한민국을 이끌어온 리더들의 차량입니다. 현대 더 뉴 그랜저 IG LPI 3.0 프리미엄 모델입니다. 이 차의 연식은 2021년형입니다. 최초 등록일은 2020년 11월에 했고요. 키로수는 4만 킬로 뛰었습니다. LPG 차량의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. 이 차의 신차 금액은 3,328만 원이고요. 오늘 판매 금액은 2,799만 원입니다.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더 뉴 그랜저 IG 모델입니다. LPG 모델인데요. 여러분들 그랜저 하면은 어떤 생각 드시나요? 예, 부의 상징, 성공의 상징, 부장님, 차장님급 이상이 타시는 차라고 생각되시지 않나요? 예, 그런데 요즘에는 좀 많이 바뀌었습니다. 예, 소나타를 타시는 분들이 그랜저로 많이 넘어가셨고요. 그랜저를 타셨던 어떤 고객층들이 수입차 또 많이 넘어가셨습니다. 전 세계적으로 SUV가 굉장히 인기가 많고요. 우리나라에서도 SUV가 굉장히 많이 팔립니다. 지금도 그렇고요. 그러다 보니까 이 승용차와 SUV의 경쟁이 굉장히 치열해졌습니다. 그런데 여러분들 SUV 타보셨나요? 1시간만 타보시면 아, 승용차가 정말 편한 차량이라는 거를 아마 절실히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랜저를 타시지 못하는 이유가 뭐 여러 가지가 있겠는데요. 일단은 유지비 때문에 그러시잖아요. LPG는 사실은 연비가 굉장히 좋습니다. 평균 연비 한 7km 정도 나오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휘발유가 뭐 9km, 10km라면 한 3km 정도 적으신데요. LPG가 절반입니다, 휘발유 차량에. 그렇기 때문에 아마 이 휘발유보다는 한 1.5배는 더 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외관의 색깔은 짙은 곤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밤에 보시면 검정색인데 햇빛에 보시면 곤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외관은 깨끗합니다. 휠에 흠집 없고요. 타이어 트레드 상태는 한 60% 정도 남아 있습니다. 썬팅도 굉장히 짙고 깨끗하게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. 개인적으로 그랜저의 뒷모습을 저는 굉장히 좋아하는데요. 일단은 스포일러 같은 테일 램프는 너무너무 멋있습니다. 이게 또 욕먹을 수도 있겠지만 포르쉐 파나메라 같은 느낌? 예, 그런 느낌이에요. 굉장히 화려하고 멋있습니다. 제 뒤에 한번 트렁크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도넛 모양 가스통이 장착되어 있습니다. 아무래도 위에 공간을 화려하게 쓸 수 있고, 가스통이 사실 보기 싫었거든요. 근데 이제 밑에 있다 보니까 이 트렁크를 열어도 아, 이게 가스차인지 휘발유 차인지 모를 수 있게끔 아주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한번 볼까요? 예, 도넛 모양 가스통이 장착되어 있습니다. 아직 AS 기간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. 앞으로 한 3년 정도 남아 있어요. 그러니까 이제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. 3년에 6만까지는 소모품이 다 AS가 됩니다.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소모품 및 엔진 미션 다 AS 되시니까요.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그랜저의 공간은 뭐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. 특히 뒷좌석 같은 경우에 legroom은 물론 좀 앞으로 당겨 놓은 것도 있겠지만은 뭐 굉장히 넓습니다. 그리고 시트가 짙은 브라운이에요. 짙은 브라운. 예, 괜찮습니다. 열선 시트 정도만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일반 스피커가 들어가 있습니다. 일단 실내의 디자인입니다. 그랜저는 아마 많이들 아실 거예요. 실내의 디자인들이 상당히 예쁘고 고급스럽다고 아마 다들 얘기하시더라고요. 버튼 자체들도 이 크롬으로 좀 해놨어요. 그러다 보니까 직관성이 굉장히 좋습니다. 예, 직관성이 굉장히 좋다는 거, 이런 거 말씀드릴 수 있고, 여기 이제 하이 글로시로 되어 있고 굉장히 좀 화려하게 되어 있습니다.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요. 하이패스가 장착되어 있습니다. 실내는 굉장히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. 전반적으로 깨끗합니다. 더뉴 그랜저부터 이 앞유리에 이중접합 유리가 장착되어 있어요. 그래서 이중접합 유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상당히 이제 방음 같은 것도 잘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운전하기 굉장히 편해요. 일단 시야도 굉장히 넓고 시인성도 굉장히 좋고요. 가볍게 잘 나간다. 물론 제가 현대자동차에 익숙해져서 그럴 수도 있겠지만 가볍게 굉장히 잘 나간다는 거는 아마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거예요. 그리고 공간이 너무 이제 쾌적해요. 일단은 공간이 이제 군더더기 없이 넓으니까 일단은 운전하기 편하죠. 그러니까 이제 장거리를 좀 타보시면 그거를 아마 절실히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. 그런데 IG부터는 조금 좀 부드러워졌거든요. 많이 부드러워졌어요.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부드러운 거 좋아합니다. 뭐 멀미나신다는 분도 계시는데 뭐 그거는 호불호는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. 좋아하시는 분도 있지만 싫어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죠. 아, 그리고 이제 LPG 차량에 대해서 이제 거부감이 있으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. 뭐 여러 가지로 충전소를 일부러 가야 되지 않느냐. 그런데 집 근처에 충전소가 있고요. 반경 한 1km 안에, 그리고 사무실 1km 안에 충전소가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충전소가 굉장히 많아진 것 같아요. 물론 하이브리드가 연비도 좋고 굉장히 이제 요즘에 이제 핫한 차량인 거는 맞는데 차값이 굉장히 비싸요. 예. 근데 LPG는 뭐 물론 옵션이 좀 부족합니다. 지금은 전기료가 싸지만 전기차가 많아지면 전기를 분명히 올릴 거라고요. 예. 당연히 그렇지 않습니까? 예. 지금까지 저와 함께 더뉴 그랜저 IG 3.0 프리미엄 LPI 모델을 보셨는데요. 이 차량의 장점은요, 일단 가성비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유지비가 걱정이신 분들, 장거리 운전하신 분들, 그랜저 IG 한번 타보시기 바랍니다. 이 차량의 구매를 희망하시는 분께서 전화 주시면은요, 할부는 은행금리로 60개월까지 해드리겠습니다. 이 차가 아니더라도 전화 한번 주십시오. 제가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저희 우리들 모터스 로고가 나옵니다. 그걸 누르시면 더 많은 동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.